행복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비결에 대해서 오늘 5주째 설교를 하게 됩니다. 행복한 그리스도인은 좌행참하라고 그랬습니다. 앉으라, 행하라, 참 서라. 하나님 앞에 앉아라, 세상 앞에서 행하라, 마귀 앞에 서라. 이게 에베소서가 던져준 세 가지 명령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앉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앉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면 무조건 하나님 앞에 먼저 앉아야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크게 따라합니다. 앉으라, 앉으라. 하나님 앞에 앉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앉아서 설교 듣고, 하나님 앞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앉아서 기도하고, 이게 먼저 돼야 돼요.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가져버리면 다른 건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로 따라합니다. 행하라, 행하라. 우리는 세상과의 관계 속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행해야 됩니다. 어떻게 행하라 그러느냐? 사랑 안에서 행하라. 우리에게 말합니다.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지혜로운 자같이 행하라. 이렇게 에베소서는 말씀했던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오늘은 서라, 서라. 오늘 성경 본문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서서, 그러므로 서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마귀 앞에 당당히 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앉았느냐, 앉아서 은혜 받았느냐, 그러면 세상 속에 나가서 행하라. 그리고 지금 너와 싸우기를 원하는 악한 마귀 앞에 당당히 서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마귀는 오늘 본문 11절 보면 간계를 부리는 자입니다. 11절 말씀 보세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겁니다.
마귀가 뭡니까? 마귀. 이 본문에 사용되는 마귀란 단어는 단수형이에요. 디아볼루. 근데 원래는 마귀는 복수형을 써요. 디아볼로스란 단수를 써요. 이 마귀는 뭐냐? 사탄의 왕입니다. 귀신의 왕이 마귀예요. 디아볼로, 디아 뭐뭐 사이에 발로 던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할 게 있어요. 절대 우리의 싸움은 인간적인 싸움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 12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의 싸움은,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지금 싸우는 거는요, 인간이 싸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뭔지 압니까? 영적인 것입니다. 영적인 게 뭔지 압니까? 마귀예요. 마귀와 싸우는 거예요. 마귀는 뭐하는 존재냐? 자꾸 던지는 존재예요. 자꾸 던져요. 던져요. 디아발로, 디아발로, 디아발로. 디아 사이에 발로, 발로. 발로란 말은 야구 투수가 캐차에게 공을 던지시 던질 때 사용되는 단어예요. 마귀는 자꾸만 시간만 나면 던져요. 던집니다. 그래서 뭐하게 해요? 하나님과 나 사이를 자꾸 거리를 나게 만들어요. 하나님과 내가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절대로 병들지 않아요. 하나님과 내가 가까이 있으면 행복해져요. 근데 자꾸 마귀는 이 사이에 던져요. 던져요. 원망, 불평, 단식, 시비, 시험거리를 자꾸 던져요. 자꾸 던져서 하나님과 나 사이를 멀어지게 해요. 이게 마귀 장난이에요. 마귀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만 던지는 게 아니고 사람과 사람 사이도 자꾸 던져요. 디아발로 자꾸 던져요. 던져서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자꾸 멀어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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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게. 누군가를 보면 자꾸 멀어져요. 멀어져요. 가까워지려고 하면 자꾸 마귀가 껴가지고 마귀가 자꾸 시기하고 하고 분열하게 하고 마귀가 싸우게 하고 큰 소리 나게 만들고 마귀가 하는 거예요. 마귀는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하면 마귀의 간계라 그랬어요. 간계. 간계. 간계가 뭡니까? 메도도이스란 말이 비슷한 메도도이아스란 말을 써요. 메도데이아스. 간사한 계략. 이 마귀는 계략이 아주 특출나요. 그래서 사람이 말입니다. 똑똑한 사람이 마귀에게 사로잡히면요, 머리를 무지무지 써요. 머리가 엄청 좋은 자들이 마귀의 종이 돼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귀가 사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항상 마귀가 써먹는 사람이 있어요. 왜? 마귀는 모든 사람의 단점을 다 알아요. 인간은 누구나 다 단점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약한 점을 마귀가 알고 거기에 침투해서 계략을 부려요. 이게 마귀가 하는 거예요. 이 메도데이아스란 말은 간사한 계략이란 말이 있고 덫이란 말이 있고 함정이란 말이 있어요. 여러분, 사냥꾼이 사냥을 나가서 소위 새를 잡든지 토끼를 잡을 때 뭘 놓습니까? 덫을 놓습니다. 함정을 팝니다. 그래서 새를 잡고 꿩을 잡고 그래서 토끼를 잡고 뭐 이럽니다. 제가 어렸을 때도 보게 되면 우리 형님 중에서 둘째 형님이 주로 가서 산에 가서 나무를 해갖고 와요. 우리 큰형님인 이기석 집사님은 공부를 잘했으니까 머리가 IQ가 150 이상 되니까 우리 형님은 공부하라고 가서 낯질도 하나도 안 했어요. IQ가 150이니까. 근데 우리 둘째 형님은 이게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만날 가서 뭐냐면 나무회와 풀회와 꼴배와. 그래서 우리 둘째 형님은 아버지가 세상 떠날 때까지 우리 아버지를 싫어했어요. 근데 우리 형님이 가서, 제가 어렸을 때 보면 가서 산에 가서 나무를 한짐 하고는 지게에 지고 내려옵니다. 내려올 때 그 제일 위에 보면 토끼 한 마리가 얹혀 있어요. 가서 토끼를 잡아갖고 오는 거예요. 덫을 놨다가. 여러분, 그렇게 덫을 놓는 거예요. 근데 마귀가 항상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거리가 나게 만들고 사람과의 거리가 나게 만들기 위해서 마귀는 항상 함정을 파고 덫을 놓는 거예요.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전백승한다 그랬잖아요. 마귀를 알아야 여러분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생각하세요. 무슨 일이 나거든 하나님과 나 사이를 벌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자꾸 찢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건 마귀가 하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알고 마귀의 정체를 알고 마귀에게 놀아나지 말고 마귀 앞에 당당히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 앞에 서기를 원하면 아멘. 따라합니다. 서라, 서라. 마귀 앞에 당당히 서야 돼요. 근데 설 때 그냥 서면 안 돼요. 오늘 성경 11절에 전신갑주를 입고 서야 돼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전쟁에 나가는 장수는, 전쟁에 나가는 사람은 뭐하고 나가야 되냐? 완전 무장을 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완전 무장하지 않고 전쟁에 나가면 그냥 죽는 거예요. 완전 무장이 뭐예요? 전신갑주를 입는 거예요. 전신갑주를 과거에 이 성경이 기록될 때는 어떻게 입었어요? 화면 보세요. 이렇게 입었어요. 전쟁에 나갈 때는 이렇게 준비를 하고 나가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순서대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일 먼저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진리의 허리띠를 떼야 돼요. 여러분이 허리띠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진리의 허리띠는, 진리의 허리띠가 뭐냐? 베드로전서 1장 13절이 뭔가를 설명해요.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마음. 마음의 허리를 동해야 돼요. 항상 마귀하고 싸우려면요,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돼요. 마음의 허리띠를 떼야 돼요. 마음의 허리띠를 동이고, 진리의 허리띠를 동이고. 사람은 허리띠를 아무 때나 푸는 게 아닙니다. 어떨 때 허리띠 풉니까? 평안할 때 허리띠를 푸는 거예요. 즐거울 때 푸는 거예요. 놀 때 푸는 거예요. 잠잘 때 푸는 거예요. 전쟁 때는 풀지 않는 거예요. 전쟁 때는 절대로 절대로 허리띠를 푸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유명한 장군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역사상 가장 훌륭한 장군 중에 한 분입니다. 근데 이분의 리더십이 네 가지입니다. 첫째가 뭔지 압니까? 격물치지 정신입니다. 격물치지. 사물의 이치를 끝까지 파악하여 안다 그러면, 이 이순신 장군은요, 사물의 이치를 끝까지 파악해서 알고 난 후에 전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일본을 때려잡은 거예요. 여러분, 배 12척 가지고 어떻게 일본하고 싸워서 이기겠어요? 소위 격물치지, 무지 중요한 거예요. 사물의 이치를 끝까지 파악하여 안다. 난 요즘 뭐 텔레비전을 보면서 무슨 뭐 대통령 하겠다고 여기저기서 튀쳐나온 사람들 많이 있는데, 어떨 때 이렇게 보면 뭐 저런 사람들이 뭔 놈의 대통령을 하고 또 나왔나 싶어요.
뭐 말 들어보면 앞뒤 말도 하나도 안 맞고 뭐 엉뚱한 소리 떠들고 앉아있고 뭐 근거도 없고 이런 소리 막 떠들면서 뭐 대통령을 하겠다. 아이고, 그런 사람이 하려면은 속으로 생각할 때 내가 하는 게 낫겠다 싶어. 뭔 대통령, 그런 사람이 대통령을 해요. 여러분, 중요한 게 그거예요. 격물치지 정신이에요. 격물치지. 두 번째 이순신 장군의 정신이 뭔지 압니까? 기본에 충실한 겁니다. 기본에 충실한 거예요. 이순신 장군은 전쟁 중에는 허리띠를 풀지 않았다는 것은 아주 유명합니다. 기본기가 중요한 거예요. 전쟁에 나가는 사람이 허리띠를 자꾸 풀어놓고 자면 죽는 거예요. 지는 거예요. 세 번째 이순신 장군의 정신이 뭐냐면 따뜻한 인간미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아주 따뜻한 인간미를 가졌어요. 오직 사람만 생각해, 백성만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아는 대로 이순신 장군이 얼마나 많은 소위 조정의 배신자들에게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원균 같은 사람에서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당하다가 나중에 또 전쟁에 패하게 되면 또 이순신을 부릅니다. 부르면 뭐예요? 나는 안 가고 싶어요. 가기 않을 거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백성을 생각하고 국가를 생각해서 다 아름다운 인간미, 국민만 생각하는 사람이 돼서 결국에 전쟁터에 또 나가서 승리한 거예요. 이순신 장군은 솔선수범한 사람입니다. 솔선수범이 중요한 거예요. 항상 어느 곳에는 리더는 이 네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리더가 되려면 이 네 가지 격물치지정신, 기본에 충실하고 따뜻한 인간미를 가지고 솔선수범해야 이 사람이 능력 있고 힘 있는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으면서 내가 큰 소리 치면 불쌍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진리 허리띠를 띠는 거예요. 마음의 허리띠를 띠는 거예요. 마음의 단단한 허리띠를 띄어야 돼요. 여러분, 마귀하고 싸울 때 여러분 절대로 마음 상하는 시험에 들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이 상하면요, 마귀에게 져요. 마귀는 항상 여러분 마음을 자꾸 부숴놓으려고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여러분 마음에 상처 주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여러분 마음을 망가뜨리는 게 아닙니다. 마귀가 여러분 마음을 망가뜨려서 여러분을 몰락시키는 거예요.
진리의 허리띠를 띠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기를 원하면 아멘. 허리띠를 한번 만져보세요. 만지고 따라해요. 따라합니다. 크게 따라해요. 진리의 허리띠를 띠자. 딱 띄어요. 옷 질질 내려가게 입으면 안 되잖아요. 응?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마귀와 이길 수 없어요. 두 번째로는 의의 호심경을 붙여야 돼요. 의의 호심경. 여러분, 호심경이 중요해요. 가슴에 붙이는 게 중요해요. 사람은요, 머리만 깨지지 않고 심장만 튼튼하면 살 수 있어요. 근데 아무리 대단한 사람도 심장이 깨져버리면 죽어요. 그럼 우리는 의의 호심경을 붙여야 돼요. 의의 호심경. 의가 뭐예요? Righteousness. Righteousness가 뭐예요? 나는 의롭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의롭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십자가의 보혈로 나는 의롭게 되었습니다라는 이 구원의 감격이 있을 때에 이 사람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의롭게 되셨으면 아멘. 의롭게 되셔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운전을 하고서 얼마 전에 이렇게 한번 긴 터널을 지나갔어요. 긴 터널을 지나가는데 과거에는 그 터널이 없을 때는 뺑 이리저리 돌아가지고 한 1시간 동안 돌아다녔어. 근데 얼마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토목공사에 얼마나 머리가 좋은지 도로를 다 산을 뚫어가지고 도로를 내가지고 10분도 안 돼서 지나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야, 진짜 똑똑한 사람들 많다. 대단한 사람들 많다. 근데 이정원이는 너무나 무지하고 멍청하다. 네, 이 생각을 많이 해요. 나는 참 모자란 사람이다. 근데 너무 모자란데 나를 예수 믿게 해주셨고 나를 목사 만들어 주었으니 참 너무 감사하다. 제가 그래서 옆에 동행하는 분에게 그런 얘기했어요. 난 참 많이 모자란 것 같아. 너무 나는 무식해. 그랬더니 그분이 나를 위로하니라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같이 설교를 논리적으로 잘하는 목사를 나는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위로가 안 돼. 왜? 나는 항상 뭔가 가만히 생각하고 있으면 너무 모자라.
그래서 가슴 속에 뭐가 들어있냐면 나는 의의 흉패를 붙이고 있다는 데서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피로, 예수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는 확신이 여러분 심장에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평안의 복음의 신입니다. 신을 잘 신어야 전쟁할 수 있는 거예요. 슬리퍼 신고 전쟁 못해요. 고무신 신고 전쟁하기 어려워요. 신발이 중요한 거예요. 군인에게 신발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 일상생활에도 신발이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신발이 중요합니다. 제가 작년인가 한번 수요일 날인가 설교를 하면서 제가 그랬어요. 제가 오른쪽 무릎이 좀 아파서 나도 무릎이 아파가지고 이제 나도 다 된 것 같다고 그러면서 설교를 한번 했더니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심각하게 들으신 것 같아. 그러더니 나한테 기능성 신발 하나를 사다 주시더라고. 근데 기능성 신발 덕분인지 권사님 기도 덕분인지 모르지만 나는 지금 무릎이 아프지 않습니다. 신발이 그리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권사님에게, 권사님 그 신발 신었더니 무릎이 안 아프네요 그랬더니, 그런 목사님 설교할 때 그 강대상에 오래 서 계시는데 거기도 오래 서 계시니까는 내가 좋은 쓰리빠 하나 사드릴게요 그러더니 지금 쓰리빠를 좋은 걸 사줘갖고 내가 좋은 걸 신고 이렇게 3부 예배까지 설교를 해도 내 다리가 멀쩡해요. 신발이 중요해. 신발 중요해요. 여러분, 이번에 올림픽 얘기 들으셨어요? 올림픽에서 저 후진국에 있는 어떤 달리기 선수가 얘기했죠. 신발을 똑같은 걸 신겨가지고 달리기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선진국은 신발에 대해 연구하고 연구하고 좋은 신발을 신고 달리고, 후진국은 신발 나쁜 걸 갖고 달리니까 벌써 거기서 차이가 많이 난다 이거예요. 신발이 중요해요. 여러분은 영적으로 살면서 신발을 신어야 돼요. 그 신발이 뭐냐? 오늘 성경에 나오잖아요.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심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평안의 신을 신고 달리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쟁터에 나갈 때, 마귀와 싸울 때 평안의 신을 신어요. 평안의 신을 신고 평안한 상태에서 전쟁터에 나가야 이길 수 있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왔다가 예배당에 오셨다가 여러분 마음이 평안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영상 앞에서 예배드리다가 평안해지기를 바랍니다. 평안하셔야 돼요. 네 번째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는 겁니다.
믿음이 없이는 전쟁에 이길 수 없어요. 영적 전쟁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돼요. 내 능력으로 싸우는 게 아닙니다. 내 능력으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놀라운 믿음의 방패를 가지면 악한 마귀의 불화살을 우리는 깨뜨릴 수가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입니다. 머리를 보호하셔야 돼요. 우리 머릿속에는 구원의 감사로 가득 채워져 있어야 됩니다. 구원받은 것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야 돼요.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구원받았다. 구원의 투구를 쓰고 나가면 마귀가 도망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성령의 검을 가져야 돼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이 말씀이 얼마나 위력이 있는 줄 압니까? 귀신 들린 자에게 가서 다른 것 하면 안 나가요. 근데 묘해요. 하나님 말씀 가지고 외치면 마귀는 쫓겨나요. 나는 귀신을 많이 쫓아내봤어요. 귀신이 된 자를 나는 많이 쫓아내봤어요. 쫓아낼 때에 쫓아낸 방법은 나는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찬송이요, 하나는 기도인데 말씀으로 기도하면 귀신은 쫓겨나요. 하나님 말씀은 대단한 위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여러분이 예배당에 나오셔야 될 이유가 뭔지 압니까? 여러분이 설교를 들어야 될 이유가 뭔지 알아요? 설교 말씀을 들어야 여러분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가 찔러 쪼개지는 거예요. 예배를 제대로 드리셔야 말씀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마귀 앞에 서야 합니다. 마귀 앞에 서야 합니다. 오늘 성경 14절 다시 보세요. 그러므로 서서, 마귀 앞에 서서, 그냥 서면 안 돼요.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뜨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냥 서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떼야 됩니다. 의의 호심경을 붙여야 돼요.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어야 돼요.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의 검을 가지고 나가서 서면 마귀는 이길 수 있습니다.
마귀에게 지지 말고 마귀와 싸워 이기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크게 따라합니다. 앉으라, 앉으라, 행하라, 서라. 마귀 앞에 당당히 서서 마귀와 싸워서 이겨서 이 세상을 하나님이 원하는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